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음성을 다 들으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요셉은 북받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자기의 모든 시종들 앞에서 그만 모두들 물러가라고 소리쳤다. 주위 사람들을 물러나게 하고 요셉은 드디어 자기가 누구인지를 형제들에게 밝히고 나서 한참 동안 울었다. 그 울음소리가 어찌나 크던지 밖으로 물러난 이집트 사람들에게도 들리고 바로의 궁에도 들렸다. 내가 요셉입니다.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다고요? 요셉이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하였으나 놀란 형제들은 어리둥절하여 요셉 앞에서 입이 얼어붙고 말았다. 이리 가까이 오십시오 하고 요셉이 형제들에게 말하니 그제야 그들이 요셉 앞으로 다가왔다. 내가 형님들이 이집트로 팔아넘긴 그 아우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넘기긴 하였습니다만 그것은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여기에 보내셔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흉년이 든 지 이태가 됩니다. 앞으로도 다섯 해 동안은 밭을 갈지도 못하고 거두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시려는 것이고 또 형님들의 자손을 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제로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내셔서 바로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고 바로의 온 집안의 최고의 어른이 되게 하시고 이집트 온 땅의 통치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이제 곧 아버지께로 가셔서 아버지의 아들 요셉이 하는 말이라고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주십시오. 하나님이 저를 이집트 온 나라의 주권자로 삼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지체하지 마시고 저에게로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는 고센 지역에 사시면서 저와 가까이 계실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버지의 여러 아들과 손자를 거느리시고 양과 소와 모든 재산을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흉년이 아직 다섯 해나 더 계속됩니다. 제가 여기서 아버지를 모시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집안과 아버지께 딸린 모든 식구가 아쉬운 것이 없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여쭈십시오. 지금 형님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이 요셉임을 형님들이 직접 보고 계시고 나의 아우 베냐민도 자기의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형님들은 내가 이집트에서 누리고 있는 이 영화와 형님들이 보신 모든 것을 아버지께 다 말씀드리고 빨리 모시고 내려오십시오.
요셉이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얼싸안고 우니 베냐민도 울면서 요셉의 목에 매달렸다. 요셉이 형들과도 하나하나 다 입을 맞추고 부둥켜 안고 울었다. 그제야 요셉의 형들이 요셉과 말을 주고받았다. 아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셉과 그의 형들이 서로 화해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고 그의 형들과 화해했다는 것은 이러한 대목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 절과 칠 절에서 요셉은 과거 형들에 의해서 그가 이집트의 노예로 팔리게 된 것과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요셉의 이 말은 자기가 형들에 의해서 팔리게 된 것이 꼭 형들의 잘못 때문만이 아니라 오늘의 나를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라는 뜻입니다. 피해자인 요셉이 이렇게 말해주면 아무래도 가해자인 형들 입장에서는 자책감을 덜 수 있겠죠. 그리고 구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를 보면 요셉이 형들에게 고향에 계신 아버지를 이집트로 모시고 오라고 말합니다. 지속된 흉년 때문에 고향이나 이집트나 어렵지만은 그래도 아버지가 여기에 계시면 자신이 잘 보살펴 드릴 수 있으니 그렇게 하라는 뜻입니다. 요셉의 이 말은 결국 형님들의 가족들도 다 같이 살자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오 절을 보면 요셉이 형들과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감정이 해소되는 장면이죠. 결국 이러한 구절들은 요셉이 확실하게 그 형들을 용서했고 서로 화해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지만 요셉의 이러한 행동은 우리에게 질문을 갖게 합니다. 우리는 요셉이 겪었던 지난 날들을 알고 있습니다. 요셉은 혈육지간인 형들에 의해서 살해당할 위기에도 있었고 결국에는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나갔습니다. 형들에 의해서 일어난 일입니다. 차라리 전혀 모르는 사람이 요셉에게 그렇게 했다면 그날 요셉이 형들에게 들었을 배신감이나 분노의 감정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친형들에 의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도 했고 노예로 팔렸던 사람입니다. 모르는 사람에게서 당하는 것보다 믿었던 사람에게서 당하는 것의 배신감이 더 크기 마련이죠. 비록 요셉이 이런 일을 겪었어도 그 뒤의 일들이 잘 풀렸으면 그래도 배신감이나 복수심이 누그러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뒤에 요셉의 인생을 보면 일이 잘 풀리는 것 같다가도 꼬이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집트 경호대장의 집에서 노예로 일할 때에는 집주인으로부터 일을 잘한다고 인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노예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집의 집사 노릇까지 하게 되죠. 거기까지는 요셉의 인생이 그래도 잘 풀린 축에 듭니다. 하지만 집주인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는 바람에, 그리고 그것을 뿌리치는 바람에 일이 꼬여버리게 됩니다.
요셉으로서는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때 요셉은 억울했을지도 모릅니다. 노예인 자신을 믿어준 집주인의 신뢰를 지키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저지를 수 없다고 해서 선택한 일이 도리어 그를 더욱 큰 어려움에 빠지게 만들었으니까요. 만일 그 당시에 요셉에게 가서 당신은 형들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다면 과연 요셉이 형들을 용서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 의문이 듭니다. 그 이후 요셉은 정치범 수용소에 갇히게 됩니다. 요셉이 뒤집어 쓴 누명이 정치범에 해당하는 것은 아니었지만은 그래서 요셉은 더더욱 억울했을지도 모릅니다. 정치범 수용소에서는 석방될 날을 기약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거기에서도 성실하게 수감 생활을 하죠. 요셉의 그 모습이 간수들의 눈에 좋게 보이면서 요셉은 그 안에서도 집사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악조건 속에서도 요셉의 인생이 그래도 잘 풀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석방될 희망을 품게 되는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언젠가 그 안에서 만난 정부 관계자의 꿈을 요셉이 해몽해주면서 요셉의 해몽이 꼭 들어맞는 것을 그 관계자가 기억했고 그 사람이 석방되면 요셉을 기억해서 석방시켜 주겠다고 약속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자기 약속을 잊어버렸죠. 요셉의 희망은 그렇게 사라져버렸습니다. 또다시 그의 인생은 잘 풀리는 것 같다가도 꼬여버리는 순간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언제 밖으로 나가게 될지 기약할 수 없는 정치범 수용소에서 젊은 날을 지내야 했던 요셉에게로 가서 만일 형들을 용서할 수 있겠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그때 요셉이 과연 용서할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잘 풀리는 것 같다가도 다시 꼬여버리는 그 순간을 경험하면서 좌절과 한탄, 분노의 골이 더 깊어지지는 않았을까요? 그런 감정으로 형들을 용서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리게 된 요셉의 젊은 날의 인생이 이러했으니 오늘 본문에서처럼 그런 일들을 겪었던 요셉이 어떻게 형들을 용서하고 그들과 화해할 수 있는 것인지 의문이 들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겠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요셉은 그의 형들을 용서하고 그들과 화해하였습니다. 이것이 그에게 어떻게 가능했는지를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그의 그러한 행동을 이해할 수 있을 만한 단서 하나쯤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오 절과 칠 절 그리고 팔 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넘기긴 하였습니다만 그것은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여기에 보내셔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시려는 것이고 또 형님들의 자손을 이 세상에서 살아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제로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내셔서 바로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고 바로의 온 집안의 최고의 어른이 되게 하시고 이집트 온 땅의 통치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요셉이 형님들에게 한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여다보면 요셉이 과거의 일을 현재의 위치에서 돌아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현재 요셉의 위치를 요즘 시대의 표현으로 하면 재난대책본부 본부장쯤 됩니다. 요셉은 이 년 동안 계속되고 있는 흉년의 시대에 이집트에서 재난을 관리하고 있는 총괄 책임자의 자리에 있습니다. 한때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왔던 요셉이 지금 이 위치에 올랐으니 그냥 우리의 이게 익숙한 대로 말하면 소위 성공한 사람이 된 셈입니다. 지금의 요셉은 이집트의 재난을 관리하면서 이집트 백성들도 돕고 있지만 고향에 있는 아버지와 형님들의 가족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만한 권력도 가진 사람입니다. 과거에 비해서 요셉은 분명히 좋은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일이 잘 풀린 현재 상황에서 요셉은 과거 그가 겪었던 일들을 돌아보고 해석했습니다. 그의 해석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의 내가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의 해석에서 형님들이 그를 노예로 팔았던 일이나 그 이후 그가 겪어야 했던 모든 고난의 시간들은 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일로 고백이 됩니다. 요셉이 어떻게 형들을 용서하고 그들과 화해할 수 있었을까? 이렇게 묻는다면 아마도 이렇게 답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의 일이 잘 풀려서 그가 지금은 아주 성공했기 때문에. 저는 이 말이 세속적으로 들릴 수도 있고 또 믿음이 전혀 없는 사람이 충분히 내놓을 수 있는 대답이라고도 생각을 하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틀린 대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동의가 됩니다. 지금의 요셉, 분명 과거의 어두운 시간을 지나서 완전히 성공한 사람이 되었으니 이 시점에서는 과거의 어두운 시간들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해석할 수 있는 그만한 마음의 여유가 그에게 생긴 것이 분명합니다. 결과가 좋으면 못난 과거도 암울했던 과거도 좋게 해석할 수 있는 존재가 사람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만일 요셉이 자꾸 일이 꼬이는 순간에 그에게 이렇게 물었다면, 요셉, 형님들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혹은 요셉, 당신이 이렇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이라는 것을 인정합니까? 그러면 요셉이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멋지게 형들을 용서하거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문제는 이것입니다. 일이 최종적으로 잘 풀렸을 때에는 요셉처럼 현재 자기의 역할과 지위를 보면서 과거의 일을 해석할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고백할 수도 있고 자기에게 해를 끼친 형들을 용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이 잘 풀리지 않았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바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요셉의 인생을 보면 그가 고백하는 것처럼 그가 오늘의 자리에 있기까지, 다시 말해서 그를 향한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시간이 완전히 차오르기 전까지 그는 그 과정에서 여러 차례 좌절과 억울한 시간을 겪어야 했습니다. 일이 잘 안 풀릴 때, 아니 오히려 더 정직하게 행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더 선하게 행동하려고 했던 일이 예상과 다르게 더 악화된 상황으로 닥쳐올 때, 그때에는 감사보다는 원망이 더 쉽고 희망보다는 절망이 더 쉽습니다. 쿨하게, 멋지게 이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라고 고백할 마음이나 여유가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이것 두 가지를 가르쳐줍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결국 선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선하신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주제는 구약에서 무수하게 고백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요셉의 경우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궁극적으로 선한 결과로 끝맺음 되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그 결과 지점에 이르렀을 때에 분명하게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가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렸을 때에나 그의 일이 꼬였을 때에 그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명하게 느꼈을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억울하고 좌절하는 상황 속에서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낄 만한 여유를 갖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히 무르익어 결실의 때가 다가왔을 때 요셉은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그가 겪어왔던 모든 과정이 오늘의 요셉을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이다 라는 것을 말이죠. 성서의 이런 이야기들을 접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결국엔 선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도 그것이 결실을 맺게 되는 과정 중에서 만나게 되는 어려운 상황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결국 선하다라는 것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자체를 아예 인식하지 못하게 만들 때가 많습니다.
어쩌면 포로 후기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런 상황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에스라나 느헤미야와 같은 사람들, 학개와 같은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에 대해 당시 사람들에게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그리고 당시 사람들도 정말로 한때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당면한 현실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와는 너무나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본문의 요셉 이야기가 들려졌다면 그들은 본문의 이야기로부터 무엇을 깨달아 알 수 있었을까요? 요셉의 신앙이 참으로 대단하다? 그러니 그의 신앙을 본받아 살자? 이런 것이었을까요? 요셉의 이 이야기는 요셉이 이렇게 성공하게 된 것은 그의 신앙 때문이다. 그러니 너희도 요셉의 위대한 신앙을 본받으라. 이러한 목적으로 주어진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결실을 맺는 과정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용기와 소망을 주고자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포로 후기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접하면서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전혀 느낄 수 없고 오히려 그것이 너무나 먼 이야기처럼 느껴지지만 요셉에게서 마침내 드러난 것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결국에는 그렇게 선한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그들이 요셉의 이 이야기를 듣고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었다면 포로 후기를 살아가는 그들의 삶에 대한 자세도 조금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좌절과 낙심, 심지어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어 라고 말하는 신앙적 회의감에 빠졌던 그들이 다시금 용기를 내고 소망을 품으면서 그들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살아보려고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운 시기의 한복판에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선하든 선하지 않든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머릿속에 잘 들어오지 않고 또 입으로 고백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서에는 이름 없는 수많은 사람들의 입을 빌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선하다라고 고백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분의 자녀로 삼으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부모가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고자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정말로 선한 것이라고 믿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하나님의 그와 같은 선하신 인도하심이 결실을 맺는 과정에 우리가 어려운 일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듯합니다. 그날이 언제가 될지는 몰라도 그날이 되면 지금의 모든 과정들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라고 고백하게 될 것이다. 지금 어려운 일을 겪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밖에 있는 것은 아니다. 그날이 언제가 될지는 몰라도 그날이 되면 지금의 모든 과정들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어려운 일을 겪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밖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여러분은 그 과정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 소망을 갖고 지금을 살아내십시오. 소망을 갖고 사는 것과 되는 대로 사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서는 우리가 현재 겪는 어려운 시간으로 인해서 좌표 없이 표류하는 배처럼 살아가지 않고 소망을 품은 사람으로서 살아가기를 격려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해 주신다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밖에 있는 사람처럼 살아가지 말고 선하신 인도하심이 결실을 맺는 그 과정 속에 있는 사람처럼 살아가라. 너나 할 것 없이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소망을 잃고 되는 대로 살기 쉬운 시절입니다. 이러한 때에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고 그것을 소망으로 품으면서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셉은 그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결실을 맺은 그때에 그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있었다고 고백할 수 있었고 그 결과 그의 형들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도 요셉처럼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선한 결실을 맺는 때를 맞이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 중에 겪는 여러 가지 억울한 일이나 예기치 못한 어려운 일들 때문에 저희의 인생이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이루는 과정 중에 있다는 것을 새까맣게 잊곤 합니다. 이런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저희에게 남아있는 모든 긍정의 마음과 에너지가 다 소진된 때에도 저희의 삶을 그냥 되는 대로 흐르도록 놔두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결실을 맺게 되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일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언제나 어디에서나 성령님을 통하여 저희 곁에 또 저희 안에 계시며 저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